네. 아, 그렇네. 하나씩 좀 진짜 확인하는
안녕하세요. 안녕. How are you? 밥 먹으려고, 밥. 안녕하세요. 밥을 먹기 위해 밥을 시켰는데 밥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 소다 볼까 해가지고 왔습니다. 뭐하고 계세요, 소다? 오늘은 혼자 먹습니다. 밥 그거 시켰어요. 뭐냐, 파스타랑 버팔로윙 먹으려고요. 갑자기 좀 파스타 땡겨가지고 버팔로윙이랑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지금 이게 점심이에요. 늦은 점심인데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 밥을 시켰어요. 소다들 오늘 평일 점심? 평일 오후인데 다들 뭐하고 계신가요? 몰라. 파스타 옛날에 그 코로나 걸려가지고 격리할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오늘 또 먹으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생각이 나가지고. 학교 끝났다고요? 아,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한테 전할 소식. 제가 그 올리려 했던 그 뭐지? 그 있잖아요. 라디오가 아마 3월 말에나 아니면 3월 말 끝나고야 올라갈 것 같아요. 녹음을 진작에 다 했는데 바쁘고 정신없고 해가지고 그때쯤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나름 혼자 열심히, 혼자는 아니지만 열심히 준비했는데 좀 걸린다네요. 3월의 주제에 대해 제가 담아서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달라고요. 안녕. 아, 출근한다고요? 그치, 오늘 평일이지. 소리 못 듣는다고? 왜 소리 못 들어요? 네, 사연받은 라디오. 되게 빨리 올리려 했는데 바쁘고 다들 뭔가 일이 많다 보니까 쉽지 않나 보네요. 안녕. 애프터스쿨 다들 보셨나요? 재밌었어요. 소다들도 보고 되게 가까이서 봐가지고 재밌었고. Love you. 밥 먹고 있다고요? 뭐 먹어요? 아, 커버곡 그거 진짜 녹음한 지가 언젠데 진짜. 커버곡 궁금하죠 여러분. 저랑 태훈이 열심히 녹음했는데 대체 언제 올라오는 건지 저 잘 모르겠네요 진짜. 일 중이라 못 봤다고요? 아이고, 나중에 유튜브나 그렇게 통해서 제 방송 보세요. 되게 저는 오늘 애프터스쿨에서 그랬거든요. 마이크 소리 변해서 나오는 거. 근데 그거를 뷰티플라이 활동 때 한번 했었대요. 근데 제가 그때 같이 활동 못 해가지고 못 해봤는데 이번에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되게 웃겼어요, 뭔가. <laughs> 이게 육성으로 제 목소리 들리는데 스피커에 나오는 거는 변조된 목소리 들리니까 너무 웃기더라고. 오늘 인스타 라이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오늘 막 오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짧게만 하다 갈 것 같은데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로버 틱톡이요? 사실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몸에 너무 안 익어서 네, 좀 연습해보고 생각해보겠습니다. <laughs> ASC 4단곰이요? 4단곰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지? 오늘 예뻐서 보다가 택시 잡고 나갔어. 퇴근길만이라도 보러. <gasps> 아이고. 라이브 열심히 했죠.
아, 맞다. 소다들, 저희가 오늘 소다들한테 꽃에다가 메시지 적어가지고 이렇게 드렸는데 <laughs> 그 비하인드 영상도 있으니까 나중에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아, 배고파. 배고파. 오늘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벌써 활동이 그렇게 막 얼마 안 남았어. 좀 심란하네? 벌써 무슨 활동이 끝나가냐? 잘 봤당얍. 잘했어요. 아직 일본어 기억하냐고요? 그럼요. 저희는 갔던 모든 나라들 기억합니다. 한국 팬미팅도 다 기억하고. 아, 빨리 배달 왔으면 좋겠다. 배고프다. 소다 소다. 맞다, 내일도. 아니다. 말하지 않겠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요? 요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아, 뭐 있을까? 나 뭐 좋아하냐? 사실 최근에 항상 마라샹궈라고 말을 하지만 요즘 진짜 안 먹거든요, 마라샹궈를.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고기, 삼겹살. 나도 보고 싶어요. 밥 파스타 시켰어요. 파스타랑 버팔로윙. 후속곡? 후속곡 하려면은 유닛으로 해야 되는데? Dream of You랑 연주시차의 법칙. <laughs> 여러분 내일 팬매가 있습니다. 내일 사녹이잖아요. 팬매가 있을 예정이라 우리 소다들 어이구 기다려달라. 근데 저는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소다들이 이런 거는 그 즉각으로 말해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네, 일단 저는 아니고요. 다른 멤버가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팬매하는 멤버들한테 만감부. 내일 사녹도 만감부.
저는 아니에요. 왜 울어, 왜 울어? 아, 내일 못 온다고요? 아쉽게 됐네. 다음에 보면 되지. Hello. Hi. 1일 팬매 김현엽 아니어서 안 갈래. <laughs> 정말 나 때문에 안 가는 거야? 못 가서 미안해. 아니야. 여러분, 미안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또 보면 되지. 사실은 저는 그 평일에 음방을 하면은 평일에 음방 오시는 소다들한테 되게, 되게 물론 저희 보러 오시는 소다분들 모두 진짜 감사한데 평일에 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너무 더 잘 알기 때문에 좀 약간 리스펙? 이렇게 시간 내서 이렇게 오려고 한다는 게, 물론 그것도 당첨이 돼야 올 수 있는 거겠지만, 네, 그렇게 시간 낸다는 게 전 대단하고 멋있다 생각해서. 내일 연차 내고 쇼챔 간다고요? 어쩔 수 없지. 우리 소다들이 이제 팬매한다는 소식이 들었으니 기대를 하겠구만. Hi. 현엽이 사랑해. 뭐 방금 배에서 꼬룩 소리 났어. 오늘 애프터스쿨에서 픽스유를 했는데 소다들이 그 응원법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제 뭐냐 그거잖아. 우리가 인이어 안 끼고 있잖아. 바로 옆에 있잖아. 근데 그 응원법을 하더라고. 근데 너무 잘 들리는 거야. 그거를 들으면서 했는데 되게 귀여웠어. <laughs> 밥 시켰습니다. 시켜가지고 밥이 올 거예요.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쵸. 뒤에서 본 픽션은 처음일 건데 유튜브로 볼 때도 잘 들리더라고. 근데 <laughs> 티에이도 귀여웠다고요? 뭐냐? 오랜만에 활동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근데 재밌긴 해.
아, 활동 때 엔딩 요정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번에 생각보다 저를 안 잡아주시더라고요. 저번 활동 때는 그래도 몇 번 잡아주셨는데. 현엽 나랑 결혼해줘. <laughs> 혼밥 중인데 여비어서 지루하지 않고 좋다. 왜 혼밥해요? 근데 혼밥 나도 자주 했던 혼밥로로서 혼밥할 때 이런 게 있으면 좋긴 하지. 지각생 챙겨주세요. 학생 지금 몇 분 지각이야? 아, 우리도 너무 재밌어. 그치? 헤. Hello. 김김지만 아직 엔딩 한 번도, 저랑 지성이만 한 번도 안 잡혔어요, 아직? 아쉽네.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사실은. 뭐냐. 방송국 분들이 해주시는 거라서 그거는 뭐 저희가 힘쓸 방법이 없긴 합니다. 여봐, 지금 쓰고 있는 모자 여비 거는, 네, 제 겁니다. How are you? I'm so hungry. 밥이 오고 있을 겁니다. 밥이 온 건가? 오늘의 노래 추천? 어? 잠시만요. 잠깐만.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밥이 왔어. 좀만 더 놀다가 가볼까? 10분에 갈게, 소다. 생각보다 빨리 왔네. Fix you, miss you forever.
지금 먹방 시작하라고요? 아니야. 제가 샀어요. 저 혼자 먹어요. 옛날에도 혼밥 진짜 자주 했었는데 혼밥은 뭔가 근데 혼밥이 이제 편하긴 해요. 혼밥이 진짜 누구랑 대화 안 해도 되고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먹고 바로 일어나면 되지. 그래서 편해. 안녕. 파스타는 불면 맛없다고요? 10분에 갈라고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음? 혼밥 할 밥 먹. 여러분, 10분에 사라질 거예요. 지금은 제가 잘 먹겠습니다. <laughs> 배달 오면서 이미 불었어요. 빨리 밥 즐겨요. <laughs> 아, 난 소다들이 말 뒤에 엽 쓰는 거 되게 귀엽더라. <laughs> 언제부턴가 그러는 소다들이 생겼어. 그걸 보면서 <laughs> 되게 귀엽네 했어. 면 불겠다. 무슨 파스타냐고? 우리 소다들이 많이 불안해하네. 바닐라 아니면 초콜릿. 이렇게 이따가 10분에 사라질 겁니다. 좋아요. 앞으로 엽으로만 말을 할게요. <laughs> 나 오히려 좋아. 얼마 나왔냐고요? <laughs> 가격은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여러분, 나 궁금했던 게 있어. 맞다. 컴백을 뭐야, 전원 흑발로 컴백했잖아요. 어떤 거 같아요, 소다? 우리 소다들 전원 흑발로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어. 그리고 음원이 나오고 뮤비가 나왔어. 어땠나요?
소다 보여줄라 했는데 아씨, 이거 보이나? 이렇게 왔어. 저는 흑발 팔아서 좋아요. 너무 달콤한데 한국인이 머리가 검정으로 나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건 맞긴 한데 오랜만에 흑발로 돌아가서 좋긴 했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1렵 했다. <laughs> 방금 국물 흘린 거 보신 분? 다음 머리도 기대해주세요. <laughs> 아, 흘리는 거 다 봤대. <laughs> 아니, 이게 국물이 생각보다 오늘 좀 많이 왔어요. 여기 자주 먹었던 데인데. 아, 다들 그래도 예쁘게 좋다고 말해줘서 고맙네. 난 또 전원 흑발에서 오는, 뭐야, 그 분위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 못 본 걸로 할게. 내 눈 찌를게. 아유. 아, 그니까. 여기, 그 뭐지? 여기 뚜껑에다가 하트로 메시지 와가지고, 오! 보여드려야지 하고 딱 뜯으려는데 반으로 찢어지고 바로 국물 흘려버리네. 참. 아, 머리색 바꾸고 싶냐고요? 뭐, 다양한 머리색 해보고 싶죠. 사실 흑발로 활동도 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진짜 웃긴 게 한참 활동하고 뭐 머릿결이 너무 안 좋을 때는 제가 흑발 시켜달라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주변에서 안 돼, 너는 염색모 유지해야 된다. 너는 흑발하면 안 된다. 너는 항상 그 탈색모와 밝은 모가 어울릴 것 같다. 해가지고 항상 기각당했는데 흑발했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가지고 칭찬받았어요. 우리 소다들도 좋아해줘가지고. 10분이네. 캡처 타임하고 가볼게.
캡처 타임. 아니, 댓글 보랴, 캡처하랴. 소다들도 오늘 하루 잘 보내고 평일인데 내일 볼 수 있는 소다들은 내일 보고 또 보자 소다. 나 밥 맛있게 먹을갱. 안녕. 빠빠이.